연예계를 뜨겁게 달궜던 신랑 수업의 핫 커플 강혜원과 이노크가 돌연 결별을 선언하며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특히 강혜원의 깜짝 임신 고백과 함께 이루어진 결별 소식은 팬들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결혼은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강혜원은 솔직한 심경을 고백하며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과연 두 사람의 사랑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평소 인고 부부의 모습을 보여주던 두 사람의 결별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특히 강혜원의 깜짝 임신 고백은 더욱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강혜원은 결혼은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다며 솔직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이어 이노크는 좋은 친구로 남고 싶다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러한 입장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에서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로 변해갔음을 시사합니다. 강혜원은 결혼에 대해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녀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다며 자신의 삶에 대한 예기치 못한 전환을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발언은 결별의 배경에 대한 한 일부 단서를 제공합니다. 그녀가 임신으로 인해 결혼을 고려하지 않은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현대 사회에서 결혼과 출산에 대한 가치관 변화와도 맞물려 있습니다. 강혜원의 솔직한 심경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노크는 강혜원의 발언에 대해 아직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과거 방송에서 강혜원에게 프러포즈를 했던 장면이 다시 주목받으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노크는 과거 인터뷰에서 강혜원에 대해 항상 웃음을 주는 사람이라고 표현하며 그녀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결별 선언 이후 그는 좋은 친구로 남고 싶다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노크의 이러한 입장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연애 관계를 넘어선 깊은 인간관계로 발전했음을 암시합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결별 소식에 큰 충격을 받으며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 충격적이에요. 두 사람 행복하게 잘 살 줄 알았는데 강혜원 씨 힘내세요. 좋은 결정을 내린 것 같아요. 이노크 씨는 어떤 입장일 궁금해요. 혹시 결별설이 아닌 PR 아니에요? 와 같은 다양한 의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랐기에 이번 결별 소식에 더욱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SNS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두 사람의 결별 소식을 둘러싼 다양한 추측과 논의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강혜원의 임신 고백과 이노크의 조심스러운 입장이 팬들에게는 더욱 혼란스럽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연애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에 대해 다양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성격 차이가 결별의 원인이 되었을 수 있다. 외부적인 압력이 결혼을 미루게 만들었을 가능성도 있다. 임신이라는 예상치 못한 상황이 두 사람의 관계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강혜원과 이노크의 갑작스러운 결별 소식은 연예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두 사람의 진솔한 심경 고백과 함께 팬들의 궁금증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두 사람의 관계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단순한 연애 문제를 넘어 현대 사회에서 결혼과 출산에 대한 가치관 변화를 반영한다고 분석합니다. 결혼을 전제로 한 연애가 아닌 자신의 삶과 선택을 중시하는 현대인의 가치관이 두 사람의 결별에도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이번 기사는 연예인들의 사생활을 넘어 현대 사회에서 결혼과 출산에 대한 가치관 변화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독자들에게 흥미로운 이야기와 함께 사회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임신과 결별, 두 사람의 인생 선택. 강혜원과 이노크의 갑작스러운 결별 소식은 팬들과 연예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특히 강혜원의 깜짝 임신 고백은 결별의 배경으로 더욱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두 사람의 선택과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강혜원은 결혼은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다고 밝히며 그녀의 삶에 대한 예기치 못한 전환을 언급했습니다. 또한 이노크의 입장은 아직 공식적으로 밝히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에 대한 과거의 이야기들이 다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연예인들도 우리와 똑같이 인간적인 고민과 선택을 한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그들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의 용기와 진솔함은 분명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줄 것입니다.